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신약성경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9장 공부를 들어왔지요. 6절 말씀까지는 마친 상태입니다. 지금 사울이 대제사장의 공문을 받아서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하늘로부터 빛이 그 사울의 주위를 밝히면서 예수님이 나타나셨죠. 예수님께서 일어나서 네가 다메섹의 마을로 들어가라. 그렇게 하면 너가 해야만 될 일이 알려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자, 오늘 그 뒷부분 7절 말씀부터 들어가실 차례입니다. 자, 교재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교재 79페이지 7절 말씀부터 보시고요. 단어장은 84페이지에 15번의 단어부터 참고하십시오. 자, 7절 말씀. 同行していた人たちは 동행하고 있었던 사람들은 声は聞こえても 자, 기본형은 聞こえる 들리다 라고 하는 동사이죠. 이 그룹의 하일단 자동사입니다. 들려도 誰も 아무도 見えないので 자, 기본형은 見える 보이다 라고 하는 동사. 역시 見る 보다라는 동사의 자동사죠. 見る는 타동사고 見える는 보이다 자동사. 맨 끝에 있는 ので라고 하는 말은 원인이나 이유를 가리켜주는 접속 조사입니다. 뭐뭐 때문에. 자, 그 다음 物も言えずに立っていた. 여기서 物も言えずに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렇게 외국어를 공부하시다 보게 되면 단어를 좀 많이 암기하시죠. 어휘력이 또 있어야 회화든 문법이든 뭐 할 수 있습니다. 독해도 마찬가지고요. 또 우리 관용구라고 하는 것도 암기하십니다. 또 문형, 숙어라는 것도 암기하시죠. 이렇게 참 암기해야 될 게 굉장히 많은데 다른 외국어에는 없는 우리가 일본어에는 또 연어라는 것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조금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연어라는 것은요, 두 가지 이상의 단어가 합쳐져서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으로 해석하시지 않고 좀 약간 변칙적으로 해석하는 것을 우리는 연어라고 합니다. 일본어로는 連語 이렇게 발음하시죠. もの라는 단어, 그 다음 も라는 조사, 그 다음에 言えず라고 하는 말 안에도 이유라는 동사와 ず라는 부정이 들어갔죠. 그 다음 に라는 조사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거 지금 단어 하나하나를 해석하시면 안 되세요. 이것을 말도 할 수 없이 이렇게 해석합니다. 원래의 모양은 ものが言えない 이런 모양이었었어요. 그런데 조사를 조금 바꿔줬습니다.
자, 말도 할 수 없이 이 連合라는 단어 제가 처음 말씀드렸으니까 하나 챙겨두시고, 자, 7절 말씀 정리하실게요. 同行していた人たちは声は聞こえても誰も見えないので物も言えずに立っていた. 동행하고 있었던 사람들은 목소리는 들려도 아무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말도 할 수 없이 서 있었다. 자, 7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8절 말씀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8절 말씀. 사우로와 地面から立ち上がった. 자, 기본형은 立ち上がる, 일어서다라는 동사이고요. 地面から 할 때 이 から라고 하는 말은 명사 뒤에 바로 から가 붙으면 뭐뭐로 붙어 이런 말이죠. 사울은 땅에서부터 일어섰다. 지금 하늘에서 강한 빛이 쬐었기 때문에 사울은 지금 땅에 엎드려져 있는 상태였었잖아요. しかし 그러나 目を開けていたものの. 자, 여기서 開けて, 자, 기본형은 開ける라는 동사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학을 공부하시다 보게 되면 이 동사라고 하는 품사는 상당히 좀 까다로운 품사입니다. 한 동사에 한 가지 뜻만 있으면 참 좋을 텐데요. 그렇지 않잖아요. 開ける는 우리가 보통 열다라는 뜻으로 많이 알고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開ける가 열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때는 앞에 ドアを開ける,窓を開ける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는 開ける를 뭐 당연히 열다로 해석하는데 여기서는 지금 보시다시피 目라고 하는 명사와 합쳐졌지요. 그래서 目を開ける 그러면요, 눈을 뜨다 이렇게 해석하세요. 앞에 명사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동사 그 자체만 가지고 해석하려고 너무 애쓰시면 안 되세요. 口を開ける 또 이렇게 하게 되면 입을 벌리다 이런 식으로도 해석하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本を開ける 이렇게 하게 되면 책을 펼치다 이러한 뜻도 되고, 이렇게 동사가 어떤 명사와 합쳐졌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자꾸 달라지기도 하니 이런 점도 하나 챙겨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ものの라고 하는 단어, 이 단어는 잘 못 본 단어 같은데요. 품사는 조사입니다. 뭐뭐 하지만 또는 뭐뭐 하였으나 이러한 뜻을 가리켜요. 눈을 뜨고 있었지만 何も見えなかった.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았다. それで 그래서 접속사입니다. 人々와 사람들은 주위에 같이 있었던 동행하고 있었던 사람들이겠죠.
彼の手を引いて. 자, 기본형은 引く라는 동사입니다. 끌다라는 동사예요. 手を引く 한꺼번에 합쳐서 손을 끌어서. 彼는 바로 사울이겠죠. 다마스코니 連れて行った. 자, 기본형은 連れて行く. 자, 동사를 두 개를 연결시켰습니다. て라고 하는 접속 조사로 연결시켰어요. 우리가 이럴 때 이런 것은 보조 동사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도 잠깐만 한 가지 또 말씀드릴까요? 우리가 동사를 하실 때 보조 동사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복합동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보조 동사라는 것은 동사와 동사를 두 개를 연결을 하기는 하되 가운데 て라는 접속조사를 이용해서 앞에는 て형, 뒤에는 기본형을 연결해서 하는 것을 보조동사라고 해요. 이럴 때는 앞에 있는 것은 본동사라 하고 뒤에 있는 동사는 보조동사라고 불러줍니다. 우리가 아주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雨が降っています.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게 이제 앞에 降って가 본동사, います가 보조동사라서 진행의 의미를 나타낸다. 이런 문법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복합동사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앞에 있는 동사는 ます형으로 연결하고요. 뒤에 있는 동사는 기본형으로 연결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은 복합동사라고 해요. 자, 立ち上がる라고 하는 거, 이런 건 바로 복합동사입니다. 立ち라는 말은 원래 立つ라고 하는 일어서다라는 동사에서 나왔죠. 자, 이렇게 복합동사가 있고 て라고 하는 형태로 연결돼선 보조동사가 있고, 자, 이런 형태도 있으니, 자, 이런 말씀도 한 가지 드렸으니 또 하나 챙겨두시죠. 자, 8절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사울로와 지멘카라 타치야갔다. 사울은 땅에서부터 일어났다. しかし目を開けていたものの何も見えなかった. 그러나 눈을 뜨고는 있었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それで人々は彼の手を引いてダマスコに連れて行った. 그래서 사람들은, 동행하고 있었던 그 사람들은 사울의 손을 끌어서 다메섹에 데리고 갔다. 자, 8절 문장이었습니다. 자, 9절 말씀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9절 말씀. 彼は3日間目が見えず.彼は 대명사가 이렇게 자꾸 등장될 때는요. 그 대명사가 누구를 지칭하는지도 자꾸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용을 놓치지 않으세요. 사울이죠. 자, 사울은 3日間 3일간 目が見えず 눈이 보이지 않고 食べることも飲むこともしなかった. 먹는 일도 마시는 일도 하지 않았다. 자, 눈이 보이지 않는 것은 지금 하늘로부터 강한 빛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또 직접 볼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은. 자, 그렇기 때문에 눈이 먼 것은 멀었는데 그것은 둘째 치고 왜 먹는 것도 마시는 것도 하지 않았을까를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이 こと라고 하는 거 한번 먼저 말씀드리고요. 이 こと라고 하는 것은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게 한자는 등장되지 않아서 그렇지 이게 일사자를 쓰게 됩니다. 한자는 일사자, 뜻은 것도 되고 일도 됩니다. 우리가 이 명사라고 하는 품사는 어떤 단어를 말을 하게 되면 명사는 확실하게 뜻이 전달이 되잖아요. 노트북, 그러면 노트북 무엇인지 금방 알 수 있는데 이 こと라고 하는 것은 품사가 명사는 맞기는 맞는데 혼자서 사용할 수 없는 명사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형식 명사라고 해요. 명사가 형식적이다 이런 뜻이에요. 이럴 때는 이렇게 앞에 또는 뒤에 어떠한 말과 같이 연결이 돼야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먹는 일도 마시는 일도 하지 않았다. 지금 이 사울이 눈이 보이지 않는 것은 뭐 그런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눈이 보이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인데 왜 먹는 것도 마시는 것도 지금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어떤 이 사울의 마음속에 지금 내면적인 고민이 굉장히 좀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본인이 자신이 지금까지 이렇게 배웠고 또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그 바리새인으로서의 어떤 자긍심이 있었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다메섹 도상에서 뜻하지 않게 예수님을 만나고 이런 음성을 듣고 이래서 이건 도대체 지금 도대체 무슨 일인가라고 하면서 굉장히 고민하지 않았나. 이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다는 것은 눈이 보이지 않는 것과는 좀 상관이 없는 일이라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9절의 말씀이었어요. 彼は3日間目が見えず食べることも飲むこともしなかった. 사울은 3일간 눈이 보이지 않고 먹는 일도 마시는 일도 하지 않았다. 자, 10절의 말씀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10절의 말씀은 이제 문장이 좀 내용이 전환됩니다. さて 이렇게 시작했어요. 접속사입니다. 그런데 또는 한편, 그건 그렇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뜻 이외에도 다른 뜻은 있으니까요. 언제나 제가 말씀드리지만 단어의 뜻은 항상 여러 가지니까 그 문장에서 해석이 가장 좋은 거를 골라내셔야 됩니다.
다마스코니 아나니아 という名の弟子がいた. 다메섹에 아나니아라고 말하는 이름의 제자가 있었다. 우리가 이렇게 성서를 읽다 보게 되면 동일한 이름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자, 여기서 아나니아라는 이름이 나오네요. 이것은 히브리식 표현으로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이러한 뜻을 가리킨대요. 실제적으로 이 다메섹에 있는 아나니아라는 제자는 굉장히 사람들로부터도 많은 존중을 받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主が 주님께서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시기를 幻の中で 환상 중에서 아나니아요 이렇게 불렀어요. 명사 뒤에 요라고 하는 조사가 바로 붙게 되면 우리는 이런 거를 호격이라고 합니다. 아나니아야 と言われたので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彼は 그는 여기서 彼는 아나니아겠죠. 主よここにおります. 여기도 역시 요는 호격입니다. 주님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자, 10절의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さてダマスコにアナニアという名の弟子がいた. 자, 그런데 한편 다메섹에 아나니아라고 말하는 이름의 제자가 있었다. 主が幻の中でアナニアよと言われたので彼は主よここにおりますと答えた. 주님께서 환상 중에 아나니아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는 아나니아는 주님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저희가 오늘은 사도행전 9장 10절의 말씀까지 일단 좀 끊어보실게요. 자, 그렇다면 주님께서 아나니아에게 어떤 얘기를 하실까? 이것은 11절 말씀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お疲れ様でした。じゃまたね。